아, 왜요? 어, 여기 진짜 어둡다.
아니 너무 노랗다.
어, 너무 누래도 어쩔 수 없어.
노라니까 분위기 아니 노라니까 더 분위기 있고 크리스마스 같아.
아, 맞아, 맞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어, 오늘 우리 허인영 배우, 어, 인영이 내가 사랑하는 동생 통해서 우리가 또 행사를 오게 됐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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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그쵸?
예, 예, 풍자 박사인데 셀카였구나.
그쵸.
그래가지고, 예.
딱 주영자선 품자 왔는데 셀카였어요.
어, 그래서 이제 행사 끝나고, 뭐, 뒤풀이, 뒤풀이.
다들 개인 방송을 하는구나. 형도 하세요.
우리 마로니에,
그 생각 중이야.
마로니에 마로니에
마로니에 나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며.
나 아까 노래 진짜 이상하게 했잖아 파티니.
어, 노래.
아, 맞아. 아, 노래 진짜 잘하시대요.
어.
그러니까.
맞아. 마로니에 신곡하고 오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연하고. 아, 안녕하세요.
우리 현희 씨 많이 사랑해.
우리 패밀리. 아싸.
나도 아 나도 그 얘기 할 걸.
어, 좀 이따가, 좀 이따가.
나 나도 나도 그 얘기 할래. 현희 언니 사랑해 주세요 이거.
좀 이따가 그 우리 멘사 멘사를 능가한 우리 철 철구랑은 우리 나중에 또 만나기로 했잖아, 그죠?
랑카.
네, 우리는 조만간에 또 보기로
우리
랑카.
했어요.
맞아. 사장님 나빠요. 우리 잠깐만 철규야, 철규야.
한 번 해줘야겠네, 사장님.
그 뒤에 뒤에 좀 보여줘. 열심히 지금 어 열심히 <laughs> 블랑카 48번.
백남자 48번.
앞에는 코리아.
어, 어 오늘 뭐 또 뭐 촬영하고 운동 운동하는 거 지금 하고 촬영을 지금 하고 있잖아.
촬영에 운동하고 왔어요, 운동. 네. 네.
<laughs> 아 오늘 맞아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못 알아볼 뻔.
살도 많이 뺐어요.
아 철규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동생. 우린 같이 두바이 갔다 온 사이잖아, 그치요?
10년, 10년, 12년
다이어트
10년,
전.
나 두바이
아까 우리 아까 두바이 가자고
12년 전 두바이
가고 싶어. 어.
했는데 같이.
공연.
오늘 보니까 너무 가고 싶더라.
와, 어, 진짜.
어.
그리고 우리 어, 아, 어, 아니 너무 잘 나온다.
저는 비연예인인데, 어, 연예인입니다.
제일 잘 나오는데 우리 my friend, 음,
어, 진짜 잘 나오는데, 조명 좋은데. 예.
아, 프렌드.
박상수, 어, 우리 변호사님, 음.
아, 프렌드, 동갑.
언니 한가람 얘기 좀 해줘 한가람.
음?
아니야, 광고 안 해도. 근데 이게 나오면 싫어할
어, 나와도 되지, 나와도.
이래야 돼.
것
직접, 직접, 직접.
예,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개그맨
네, 음.
한가람?
김용 있잖아요.
법무법인?
그 형님
음.
법무법인 한가람?
자기 팟빵에 계속 나오는 거 제가 계속 거절했거든. 근데 이거 나오면은 보면은
아,
지금 엔, 엔터 전문 변호사
서운해하겠다. 예,
괜찮아요, 괜찮아.
얘기해요.
엔터 전문 변호사입니다. 진짜.
오, 엔터 전문 변호사.
예, 법무법인 한가람 엔터 전문.
어,
와, 그러니까,
예.
원래 형사 전문.
이혼, 이혼 소송가.
아, 대표 변호사입니다.
아,
아 이건 원래 작년까지 제가
아, 이혼자라고요? 형사자. 아, 제가 이혼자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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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
이혼 전문 변호사?
예, 예,
이혼?
이혼, 이혼
아 내가 좀
이혼 전문, 형사 전문,
소송 전문.
설명 좀 해주면 안 돼?
어, 해줬어요.
안 돼, 안 돼.
작년까지 목소리 오디오만 들어가도 돼요.
어. 아, 원래는 간통 전문 변호사였는데, 간통죄가 없어져서
아,
아니 그게 아니고 네네네.
이혼으로 바꿨다가 지금은 이제 엔터 전문 변호사로. 네.
예. 요새 뷰티 전문 변호사 밀고 있거든요.
아, 뷰티. 네.
화장품 업계 사장님들이 뷰티 전문 변호사
네, 내 CCTV로
와.
필요하시네요.
바뀌는.
그러니까 결국은 멀티.
아, 멀티, 그렇죠.
<laughs> 멀티. 네, 정말 제가 믿고 따르고 아끼는 친구, 네, 우리 전국 지인 자랑에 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이런 훌륭한 변호사 친구가 있답니다.
예.
어, 야, 이렇게 소개받기 처음인데.
아, 인형이 뭐야?
네, 네, 저 좀 띄워주세요 이제.
음, 우리 인형이, 인형이 진짜 뭐, 각, 얼마 전에 TV에서 너 연기하는 거 봤는데 뭔 프로인지 모르겠어.
가만히 있어야겠다. 네네네.
<laughs> 어쨌든 너 나와서 반가워서, 반가워서
금방 지나, 금방 지나.
나, 나 봤어, 그때.
채널 고정. 어.
둘이 썸이 있기를 바랬는데.
그러니까.
아니 경쟁 방송이지만 허여사 블랑카 유튜브 경쟁 방송이라 안 되나?
아, 어 진짜 진짜. 아, 뭐야? 아, 띄우면 안 돼. 언니, 노현희 언니를 사랑해 주세요.
아, 맞아, 맞아. 그거 하잖아. 허여사와 블랑카.
네, 유튜브.
저도 구독자입니다.
네.
구독자고, 정말, 어, 진짜 거기 엄청 그 시청률 좋더라고.
네. 언니 two shot 잡으면 안 돼. Two shot 잡으면 안 돼.
투샷 잡으니까 진짜 얼굴이 진짜 커.
네. 안 돼요? 네네네. 그래.
내가, 어, 어, 셀카봉이 없어서.
오, 어머, 어머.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맨정신이에요.
음. 네.
네네.
<laughs> 오늘 행사의 MC.
네.
MC를 봤어, 우리.
숭일고등학교, 네네, 숭일, 네,
<laughs>
정신.
숭일고등학교에서 송년회를 하는데 또 현희 언니가 저의 부탁을 받아서 와서 오늘 열창을 해주셨어요.
어, 송년회.
무려 세 곡 메들리까지 하면 언니 총 몇 곡이죠?
한 열 곡 되지 매니까지.
네, 난리 났어. 평정, 평정. 그리고 마로니에 또 함께 했고.
맞아.
근데 철규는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뒤풀이에. 정말 의문인데. 너 왜 왔니? <laughs> 백 넘버 48번.
아, 우리의 패밀리.
네네.
철규는 진짜 내 친동생이나 마찬가지야. 옛날부터 뭐 있으면은 막, 어, 진짜 근데 이거 찍혀지고 있는 거야?
네.
아, 그렇구나.
아니, 철규가 언니 만나고 점점 잘생겨지고 있어요.
음, 음. 진짜?
어, 진짜 신기해.
어.
언니 만나면.
아니.
무슨 얘기예요, 그게?
여기
이 부분
밑도,
두서 없어, 그냥.
편집.
밑도 끝도 없어.
아, 이 부분 편집 밑도 끝도.
맞아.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통하는.
여기 아무 말 대잔치인데 재밌어.
어, 아무 말 대잔치 진짜 재밌어. 어,
나, 나 막 던지는 거 좀 잘하거든.
진짜.
뭐, 이렇게 앞뒤 맞는 건 잘 못하는데 언니 진짜 막 던지는 걸 진짜 잘해, 내가.
아니, 음, 알고 있어.
어.
<laughs> 아니, 그 블랑카하고 허여사하고 재밌더라.
음. 음.
어.
아, 철규가 또 개그맨이잖아요. 정말
개그맨인데 연기가 또 훌륭한
음.
아니 진짜 웃길 줄 알았는데 안 웃기더라고.
개그맨이잖아.
그 연기를 잘하더라고.
이름이, 이름, 이름이 정확하게 뭐라고?
거기서 맨사로 나오는 거 아니야?
블라 어,
허여사와 블랑카?
음,
허여사와 블랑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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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희 언니 구독자 여러분.
그러면서 한번 얘기하네.
네.
네, 허여사와 블랑 언니 거 보시고 바로 넘어오셔서 허여사 블랑카 이렇게 봐주시면 네, 같이 가는 걸로.
함께. 네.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람도 눌러주세요.
네.
꾹꾹.
구독해야겠다.
아, 그리고 그 신곡 또 파라솔에서 아침을 그거 우리 파라 씨가
어. 그래서 아침을
네.
이렇게 부부 가수예요. 부부 가수인데 우리 파라가 직접 작사를 하고 우리 네 마로 대표님이 마로 오빠가 작곡을 하고
오.
작곡을 하고.
진짜 어.
선곡도 했어요. 어.
이야,
와 진짜
야, 대박.
대단해, 대단해.
식구끼리 다 해먹는
그리고 돈이 안 새겠다, 그쵸?
마로니에 형 그것도 형이 작곡한 거예요?
칵테일 사랑만 안 해. 그때는 칵테일 사랑
칵테일 사랑 칵테일 사랑도
나는 아까 저는 아까
작곡은 안 했고.
아
진짜 놀랐어요. 널 사랑해, 널
그거 형이 작곡한 거예요?
어.
사랑해.
음.
그거 오빠가 작곡했대요.
그 저거 아니야 오징어 외계인은
어.
널 하고
그것도.
그거 어떻게 형 작곡했어요, 그거?
싶지만 오늘 같은
뭘 어떻게 해. 고등학교 때인 거야, 고등학교 때.
밤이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닌가?
오징어 매일매임에?
하지 않다고
응. 고등학교 때 해서
형이 그때 고등학교 때예요?
말했던
아니 고등학교 때 작곡을
아니잖아요.
아니야 널
언니 아니 파라 언니
해서 나중에 이글 파이브 때 그거를
사랑해.
파라 언니 노래 한 번씩
발표를 했지.
오징어
해. 파라 막 노래할 때
어 맞아 맞아.
깔끔하니.
노래할 때 막 이렇게 너무 이쁘더라고 막
13다리. 그거는 고등학교 때
어 공주 같아.
그럼 형, 형곡은 누가 했어요,
해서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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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그러면?
내가 했지.
나 옆에서 막 따라했잖아.
소절만.
그럼 인기 있었잖아요.
아, 나
어.
그럼 그거 그때 돈 좀 벌었어요, 그걸로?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저작권료 좀 벌었지. 아무래도.
아 감동.
칵테일에 취하도 보고
와, 널 사랑해도 돈 좀 벌었죠?
그거는 괜찮았지.
라라라라.
한편의
그거 좀 돈 좀 꽤
그건
시가 있는
들어왔어요?
지금까지 들어오지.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와, 형 역시 달에 한, 그, 널 사랑해 한, 한, 이거 한 장 들어오죠?
눈으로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100만 원은 최소.
우!
그러니까 그게
아
아
들쑥날쑥이야.
편지 요즘에 편지 쓴 지 진짜 오래됐다.
어쩔 때는 되게 많이 들어올 때도 있었어.
손편지 그러게.
언니 언니 편지 써본 지 언제?
그러니까는 막 어쩔 때는 막 예를 들면 한 천만 원 들어왔다가 어쩔 때는 뭐 삼십만 원,
나 우리 우리 친구한테 편지 쓰려고
아 진짜 진짜
어쩔 때는 뭐 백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좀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어 진짜 우.
그러니까 한참 PR을.